네, 안녕하세요. 캐나다에 사는 용접사 김재환입니다. 오늘은 중장비 기사에 관한 내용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민법에 관해서, 그리고 뭐 시급이라든지, 그리고 일자리라든지, 그리고 예, 어디에서 트레이닝을 받을 수 있고, 뭐 이런 전반적인 내용들에 관해서 다루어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는 인터넷을 통해서 조사를 한 내용이에요. 그 이제 실전에서 그 외국인 신분으로 예, 중장비 기사 쪽으로 LMO를 받으려고 지원을 한다거나 뭐 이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 이민 컨설턴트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이제 그런 점을 조금 이제 감안을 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참고만 하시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얼마 전에 그 제 채널이었는데 저한테 문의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How do you do 인가? <laughs> 이 아이디 how do you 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께서 이제 안녕하세요. 캐나다에서 굴삭기를 하고 싶은 젊은이입니다. 혹시 캐나다 굴삭기에 대해서 정보를 좀 얻을 수 있을까요? 현재는 visitor 신분입니다. 이미 들어와 계신가 봐요. 그 이제 월로 들어와셨으면 좀 좋겠는데, 제가 뭐 아는 대로 답변은 조금 이제 드렸는데 좀 더 이제 자세히 보려고 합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 그 이제 그 답변 그 문의 주시면 제가 시간 되는 대로 그 필요한 내용들은 영상으로도 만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NOC 코드로 들어왔습니다. 이 National Occupation Classification이에요. 그 이제 이민을 위한 job 분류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꾸 똑같은 내용 설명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수월하고 부드럽게 설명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NOC에 관해서 이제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고 뭐 다른 영상으로도 만들었지만 다시 한번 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National Occupation Classification이에요. 그 이제 캐나다에서 쓰는 직업 분류인 거고요. Skill type이 O, A, B, C예요. C, D 이렇게 되어 있는데 O가 다르고 그리고 A, B가 한 묶음, 그리고 C, D를 한 묶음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 이제 이 skill level이 CD에 속하는지 AB에 속하는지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 0, 0 같은 경우에는 이제 management 쪽에 해당이 되고요. 그 만약에 어떤 일을 해서 뭐 cleaning이면 cleaning, 뭐 housekeeping이면 housekeeping, 뭐 cashier면 cashier. 근데 그 레스토랑이든 어디든 이제 supervisor나 그 매니저로 진급을 하게끔 되면 0 아니면은 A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끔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그 원래는 CD였는데 그 이제 supervisor로 그 이제 0으로 들어가게끔 되는 거죠. 그 이제 이쪽을 통해서 그 이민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이제 클리닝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식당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주유소 이런 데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회사에 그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요구 조건이 있어요. 그 이제 회사에서 뭐 직원이 한 명인데 그 직원이 매니저다. 이거는 조금 앞뒤가 안 맞죠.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것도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AB랑 CD가 있고 이렇게 좀 분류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CD 같은 경우에는 많아야 1, 2년의 그 코스 과정이 필요하고 AB 같은 경우에는 한 3, 4년 정도 university나 college 정도의 degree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보통 trade 같은 경우에는 B 쪽에 좀 많이 들어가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 이게 아닌데. 예. 이 occupation에 따라서 그 이제 분류를 해놓은 거예요. 0번부터 9번까지 그 이제 직업을 번호로 이렇게 분류를 한 것입니다. 그 세일즈 같은 경우에는 6번이고요. Trade 같은 경우에는 7번이 속해요. 이 앞자리예요. 그래서 이제 7, 7521, 뭐 7452, 7312 이거는 다 trade 쪽이라는 이야기인 거죠. 7로 시작을 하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넘버, 아, 예, 그쵸. 두 번째 넘버 같은 경우에 skill level을 나타내요. 그 이제 7, 5 같은 경우에는 이 5는 NOC-C라는 이야기예요. 여기 4, 5 같은 경우에는 NOC-C거든요. 그리고 7, 그러면은 이제 welding 같은 경우에는 7, 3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 자리에 번호가 2나 3이 나오면은 그 NOC B에 속하고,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 나오면은 CD에 속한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넘버가요. NOC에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오는 숫자는 이 job에 관련된 넘버예요.
아무튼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NOC에 관해서만 올린 내용이 그 영상 올린 게 있어가지고 그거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Heavy Equipment Operators except Crane이거든요. 크레인은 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크레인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job에 관한 설명이 나오고요. 보통 이제 construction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oil field 쪽에서 그 이제 그쪽에서 이 job들을 요구를 하는데 example title에 보시면 Heavy Equipment Operator도 있고요. 그 이제 Excavator Operator가 있죠. 이게 굴삭기예요. 그 뭐냐, 한국말로 그 불도저 이렇게 미는 거. 이거는 이거를 이제 찾으셔서 이제 구글에서 예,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그 이제 내가 이게 뭔지 좀 이제 잘 모르겠다. 이렇게 나오죠? 이게 불도저예요. 이것도 불도저라고 하는 것 같아요. 굴삭기처럼 생겼대. <laughs> 이것도 불도저인가? 그럼 저 excavator. 아무튼 뭐 같은 한번 찾아보죠. 예. 이렇게 생겼죠. Excavator는 이렇게 생긴 굴삭기입니다. 이 직업들이 이 Heavy Equipment Operator라는 직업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직업들을 요 안에 한 가지로 이제 묶는 거죠. 묶어서 이제 보는데 이게 두 번째 자리가 5번이죠. 그러면 NOC C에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NOC C. NOC에서 C 등급이라는 거는 이 등급이 굉장히 중요해요. A, B이면은 그냥 바로 그 뭐냐, 시험 봐서 Red Seal 자격증 따고 취업하면 영주권 신청하시면 돼요. 근데 CD이면은 그러면은 그 주에서 이 직업이 필요한 직업인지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자격 요건을 따로 따져봐야 되거든요. 그 뒤에 내용이 또 이어져서 나옵니다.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잘 이해가 안 되시면 뭐 다시 문의를 주시든 아니면 이 영상을 반복해서 다시 보시기를 바랍니다. Main duty는 이 job에 관한 설명이 나오고요. 그 필요하신 분들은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Employment requirement 볼게요. 이건 중요한 부분이니까. Some secondary school education. 뭐 고등학교 졸업은 그 이민에 있어서는 거의 100%? 한 99%는 필요하다라고 봐야 돼요. 난민 빼놓고는 예, 전부 다 필요한 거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completion of 1 to 2 years apprenticeship program or or이니까 요거 아니면 요거예요. 그 some high school, college, industry courses. 그러니까 그리고 on the job training are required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은 apprenticeship 프로그램에 들어가도 되는데 그런데 이제 industry 코스를 밟으셔도 됩니다. 그 on the job training, 그 회사에서 제공하는 그 트레이닝을 통과를 하셔도 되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apprenticeship을 통과를 해야지만 되는 거는 아니에요. 이건 NOC C에 해당이 돼서 그런 것입니다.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 Trade Certification for Heavy Equipment Operator. 이 일을 하려면 이제 certification이 있어야죠. 그 단순히 그 excavator 내가 할 줄 안다라고 해가지고 뭐 무조건 되는 거는 아니고 이거는 이제 compulsory는 강제적인 거이고요. 퀘벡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거고 나머지 지역, 이쪽 지역에서는 이제 voluntary니까 자발적인 거예요. 그런데 필요하다, 이렇게 현실적으로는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지역은 안 나와 있어가지고 정확히 어떤지는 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냥 이 자격증 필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 제가 느끼기에는 현실적으로 그렇습니다. 물론 아닌 분들도 있겠죠. 근데 그거는 캐나다인들이고 원래 이분이 이제 이런 거를 할 줄 안다라는 게 입증이 된 상황이고 뭐 그렇게 아름아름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지, 뭐 외국인 노동자가 들어와가지고 자격증도 없이 내가 이거 할 줄 아니까 내가 이거 운전할게, 나에게 일을 줘, 이거는 조금 이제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죠. 제 상식적으로는. 뭐 어찌되었든 Internal company certification may be required by some employers. 그 이제 그 company에 그 company 내부에서 그 자체적으로 이제 하는 그 코스나 certification이 있는 모양이에요.
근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밖에서 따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Red Seal endorsement is also available. Available 한데 그런데 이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NOC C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Additional information, supervisor position is possibly with experience. 이죠. 근데 보통 실제 경력 가지고 있고 오래 일을 하시고 영어도 잘 하시지 않고서는 캐나다 회사 내에서는 이 일을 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죠. 스타크래프트가 실행 ready네요. 빨리 하고 스타크래프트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Red Seal endorsement. 예. 그리고 exclusions가 되어 있어요. 관련된 다른 분야, 다른 직업들에 관해서 나오는데, crane operator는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여기 두 번째 번호가 73이죠. 이거는 이 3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NOC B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런 그 이야기는 university나 그 이제 한 3, 4년 정도 apprenticeship이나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 이제 학교를 조금 이제 이 heavy equipment보다는 NOC C에 해당이 되는 heavy equipment operator보다는 더 많은 이제 시간이 필요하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supervisor, contractor, 그 이제 73이죠. 그 NOC B예요. 그리고 forklift and industrial truck operator 74 7452는 material handler 안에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그 이제 이거 4니까 이것도 NOC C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heavy equipment operator는 장점이 있어요. 그 NOC C라는 이야기는 진입장벽이 낮다라는 이야기도 됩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쉽게 진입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기억을 하셔야 될 게 그 캐나다에서는 건설 현장 쪽에서도 trade 쪽에서도 여성분들이 많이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heavy equipment operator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도 조금 이제 하기가 용이한 게 힘이 그나마 덜 들어가요. 그래서 육체적인 그 필요가 조금 이제 덜하죠. 그 중장비를 조작을 하는 거니까 아예 필요 없다라고 보기는 솔직히 어렵겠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삽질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겠죠. <laughs> 자, 7452 material handler로 들어왔습니다. 그 이제 example title 보면 truck loader도 있고요. Coal handler도 있고요. 그 석탄을 이제 운반을 하는 그쪽인 것 같아요. 그 furniture mover, 그 포크리프트로 furniture를 이제 그 뭐냐 <clears throat> 운반한다라든지 뭐 forklift truck operator, 뭐 storage worker, material handling, warehouse 이쪽이죠. 창고, 유통, 그 한국으로 치면 저 때는 이제 대한통운이라는 그 유통회사가 있었거든요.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뭐 어쨌든 그쪽이에요. 이 employment requirement 보면 some secondary school education may be required, maybe죠. 그리고 physical strength is required for, 예, 그거 말고는 또 딴 거는 또 없어요. 그 뭐 좀 힘든 노동, 물건 날라야 되니까. 그런데 이제 포크리프트만 하루 종일 운전하면은 그것도 필요가 없는 거고, 뭐 그렇죠. 그 이제 관련된 직종들이 또 이렇게 나오고 그 이후에 이제 그 두 번째 자리가 어떻게 되는지 이것도 supervisor로 넘어가게끔 되면 732 되는 거니까는 이제 NOC B로 들어가서 이제 영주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7312로 왔어요. Heavy Duty Equipment Mechanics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달라요. 예, 73이니까 이거는 2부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